프란치스코 교황 회칙. 찬미받으소서. 찬미받으소서. 프란치스코 성인께서는 저의 주님 찬미받으소서 라고 노래하셨습니다. 아시시의 프란치스코 성인께서는 이 아름다운 창가에서 우리의 공동의 집이 우리와 함께 삶을 나누는 누이이며 두 팔 벌려 우리를 품어주는 아름다운 어머니와 같다는 것을 상기시켜 주십니다. 이 누이가 지금 울부짖고 있습니다. 하느님께서 지구에 선사하신 재화들이 우리의 무책임한 이용과 남용으로 손상을 입었기 때문입니다. 아시시의 프란치스코 성인. 저는 아시시의 프란치스코 성인께서 취약한 이들을 돌보고 통합 생태론을 기쁘고 참되게 실천한 가장 훌륭한 모범이시라고 생각합니다. 그분에게 모든 피조물은 사랑의 유대로 자신과 결합된 누이였습니다. 그래서 성인께서는 존재하는 모든 것을 돌보아야 한다는 소명을 느끼신 것입니다. 성경적 설명의 지혜. 창세기에 나오는 첫 창조 이야기에 보면 하느님의 계획에는 인간의 창조도 포함됩니다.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신 다음 하느님께서 보시니 손수 만드신 모든 것이 참 좋았습니다. 성경은 모든 인간은 하느님의 사랑으로 하느님과 닮은 모습으로 창조되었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이는 모든 인간이 저마다 헤아릴 수 없는 존엄을 지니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요한 바오로 2세 성인께서는 모든 인간에 대한 창조주의 특별한 사랑은 인간에게 한없는 존엄을 부여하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인간 존엄 수호를 위하여 노력하는 이들은 이러한 노력의 가장 근본적인 이유를 그리스도 신앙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창조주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모태에서 너를 빚기 전에 나는 너를 알았다. 우리는 하느님 마음에서 생겨났고 이러한 이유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하느님의 사유의 산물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하느님께서 뜻하시고 사랑하시고 필요로 하시는 존재입니다. 생태적 회개. 환경의 위기는 깊은 내적 회개를 요청합니다. 그러나 신심이 깊고 기도하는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일부는 현실주의와 실용주의를 내세워 환경에 대한 관심을 우습게 여기고 있음도 인정해야 합니다. 또 일부는 수동적이어서 자신의 습관을 바꾸려는 결심을 하지 않고 일관성도 없습니다. 따라서 이들 모두에게 필요한 것이 생태적 회개입니다. 하느님 작품을 지키는 이들로서 우리의 소명을 실천하는 것이 성덕 생활의 핵심이 됩니다. 우리는 아시시의 프란치스코 성인의 모범을 기억하며 피조물과 맺는 건전한 관계가 인간의 온전한 회개의 한 차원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는 또한 자신의 잘못이나 죄, 악습, 태만의 인정, 그리고 참된 회개와 내적 변화를 요청합니다. 이러한 화해를 이루려면 우리의 삶을 성찰하며 우리의 행위와 방관으로 어떻게 우리가 하느님의 피조물에 해를 끼쳐 왔는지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는 회개, 곧 마음을 바꾸는 경험이 필요합니다. 생태적 회개는 하느님께서 신자들에게 주신 고유한 능력을 증진시켜 주어 창의력을 전개하고 열정을 북돋우게 하며 세상의 문제들을 해결하고 하느님께 자신을 하느님 마음에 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봉헌할 수 있도록 합니다. 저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회개의 이 차원을 분명히 드러내어 우리가 받은 은총의 힘과 빛이 다른 피조물과 우리를 둘러싼 세상과 맺는 관계에서도 펼쳐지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하여 우리는 아시시의 프란치스코 성인께서 그토록 훌륭하게 실천하신 모든 피조물과 이루는 숭고한 형제애의 증진에 이바지할 것입니다.
기쁨과 평화. 그리스도교 영성은 절제를 통하여 성숙해지고 적은 것으로도 행복해지는 능력을 제안합니다. 이는 바로 검소함으로 되돌아가는 것입니다. 이러한 검소함은 우리가 작은 것들의 진가를 차근차근 알아볼 수 있게 하고 삶이 우리에게 주는 기회들에 감사하면서 내 것에 집착하지 않고 가지지 못한 것에 대하여 탄식하지도 않게 합니다. 여기에서는 지배의 논리를 피하고 단순히 쾌락을 쌓는 일을 삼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어디에도 얽매이지 않고 의식적으로 실천하는 절제는 우리를 해방시킵니다. 가진 것이 없어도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특히 다른 것에서 즐거움을 찾고 형제적 만남, 봉사, 능력 개발, 음악과 미술, 자연과의 만남, 기도 안에서 만족할 때 그러합니다. 행복하려면 우리를 마비시키는 특정한 욕구들을 억제하는 법을 알고 삶이 주는 많은 다른 가능성들에 마음을 열어야 합니다. 모든 이가 정치를 직접 하라는 소명을 받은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자연과 도시의 환경을 보호하면서 공동선을 위하여 활동하는 수많은 다양한 단체들이 사회 안에서 꽃피고 있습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사람들은 연대의식을 가지고 세상과 가장 가난한 이들의 삶의 질을 돌보는 것입니다. 이러한 공동체 활동은 자기 자신을 내주는 사랑을 표현할 때 강렬한 영적 체험이 될 수 있습니다. 삼위일체와 피조물들의 상호관계. 인간은 자신에게서 벗어나 하느님, 타인, 모든 피조물과 친교를 이루어 살면서 관계를 맺을수록 더욱 성장하고 성숙하며 거룩해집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인간은 창조되었을 때부터 하느님께서 그 내면에 새겨주신 삼위일체의 역동성을 받아들입니다. 모든 것은 연결되어 있기에 우리는 우리가 삼위일체의 신비에서 흘러나오는 세계적 연대의 영성을 기르도록 초대됩니다.
태양 너머 노래하며 걸어갑시다. 이 지구를 위한 우리의 투쟁과 염려가 결코 우리 희망의 기쁨을 앗아가지 못합니다. 우리 자신을 온전히 바치고 아낌없이 내어주라고 권유하시는 하느님께서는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는데 필요한 힘과 빛을 주십니다. 우리를 매우 사랑하시는 생명의 주님께서는 늘 이 세상 중심에 현존하십니다. 그분께서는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우리를 홀로 두지 않으십니다. 그분께서 몸소 이 땅과 궁극적으로 결합하셨고 그분의 사랑은 우리가 새로운 길을 찾게 언제나 우리를 이끌기 때문입니다. 주님, 찬미받으소서. 로마 성 베드로 좌에서 교황 재위 제3년 2015년 5월 24일 성령 강림 대축일. 프란치스코.
아침에 제일 먼저 날 반기는 햇살이 모두 잠든 이 밤 날 비추는 별빛이 지치고 힘든 나를 위로하는 꽃잎이 항상 날 어린아이로 만드는 흰 눈이 주님이 지으신 세상, 주님이 만드신 이곳 너무나 아름다워라. 아름다워라. 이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주님의 가장 큰 선물 Laudato Si, 주님께 감사드려요. Laudato Si, 주님께 찬양드려요. 푸른 나무와 지저귀는 새와 노래하리 저의 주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이 지으신 세상, 주님이 만드신 이곳 너무나 아름다워라. 아름다워라. 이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주님의 가장 큰 선물 Laudato Si, 주님께 감사드려요. Laudato Si, 주님께 찬양드려요. 푸른 나무와 지저귀는 새와 노래하리 저의 주님 찬미 받으소서.
Laudato Si, 주님께 감사드려요.
감사드려요.
Laudato Si,
주님께 찬양드려요. 푸른 나무와 지저귀는 새와 노래하리 저의 주님 찬미 받으소서. 저의 주님,
저의 주님,
저의 아버지, 저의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오 감미로워라 가난한 내 맘에 덧없이 샘솟는 정결한 사랑.
오 감미로워라 나 외롭지 않고 온 세상 만물 향기와 빛으로 피조물의 기쁨 찬미하는 여기 지극히 작은 이 몸 있음을. 오 아름다워라 저 하늘의 별들 형님인 태양과 누님인 달은 오 아름다워라 어머니신 땅과 가을과 꽃들 바람과 불 갖가지 생명 적시는 물결 이 모든 신비가 주 찬미 찬미로 사랑의 내 주님을 노래 부른다.